오늘은 23년에 중구에 입주한 아파트들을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중 마피 1억 원이 넘는 매물들이 나왔고 현재는 마피 매물들이 넘쳐나 집주인들이 고생 중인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입주한 지 1년이 다 되어가지만 아직도 마피 1억 원 수준의 매물이 나와 있어 어려운 상황에 놓인 단지도 있었습니다. 대구 중구는 90년대 이후 도심 외곽지역 개발로 인하여 22만 명에 이르던 인구가 8만 명 수준까지 하락했었는데 최근 9만 명을 회복하면서 2년 연속 인구순 유입률 전국 1위를 기록할 정도로 다른 구에서 많은 인구 유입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인구 유입은 도시 중심지의 재개발, 재건축이 다수 있었고 좁은 부지라도 소형 주상복합 단지를 올렸는데 부동산 분위기가 좋을 당시 많은 사람들이 청약을 넣었습니다. 그 당시 분양한 곳들이 지금 본격적으로 입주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2022년 순 유입률 7.9%였고 23년에는 10.6%나 기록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인구가 적은데 입주 예정 아파트가 상당히 많으므로 24년에도 전국 지자체에서 무난히 1위를 달성할 것으로 보이며 중구 인구도 10만 명이 넘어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중구의 대비 수요량 대비 전체 공급량을 살펴보면 과잉 공급이 엄청 심한 곳입니다. 2022년부터 2024년까지 3년 동안 약 1만 4천 세대의 입주 물량이 쏟아지는 중입니다. 대구 전체에 23년에만 3만 8천 세대가 입주를 하면서 입주 폭탄에 따른 시세 하락이 두드러졌습니다. 기존에 많이 하락한 단지들의 경우 약간의 반등이 있긴 했으나 23년 입주를 앞둔 단지들의 경우 잔금 마련을 하지 못하여 1억 원을 넘게 손해보고 매도하기도 하였고 아직도 매수자를 찾지 못해 높은 연체료를 감당하지 못하는 세대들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중구 내에서도 태평로 라인에 공급 폭탄이 이루어지고 있어 이곳의 분위기는 여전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 23년 중구에 입주하는 아파트 7개 단지의 시세를 안내드리겠으며 네이버 부동산 10월 3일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산동에 위치한 청라힐스자이입니다. 세대수는 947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8월 1억 7천만 원, 9월 1억 7천만 원, 10월 1억 7천만 원으로 시세는 8월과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중구에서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와 함께 중구의 대장 단지로 불리는 곳입니다.
분위기가 좋지 않을 때 입주를 시작하였으나 마피 매물은 나오지 않았으며 낮은 프리미엄으로 엄청난 거래를 보이다가 입주가 마무리되니 시세가 상당히 상승한 모습입니다. 1순위 394세대 모집에 무려 55,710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이 141대 1을 기록한 단지입니다. 2020년 12월 분위기가 가장 좋았던 시기에는 84타입이 무려 9억 8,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입주 시점에 분양가 수준인 5억 2천만 원대까지 거래되었는데 최고가 대비 무려 47%나 하락하기도 했었습니다. 106동 저층 84C타입 남향 매물이 6억 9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고 급매들이 소진되면서 분양가 대비 프리미엄이 상당한 수준입니다. 한편 청라힐스자이에서 지난 4월 보류지 매각 공고가 있었습니다. 5층 매물들이었는데 59타입은 4억 6천만 원, 84타입은 6억 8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입찰하지 않아 지난 6월 2차 공고가 나왔는데 입찰 기준 가격은 5억 8천만 원으로 현재 최저가보다 더 낮은 금액에 나와 84타입이 6억 초중반대에 모두 낙찰되었습니다. 보류지 낙찰 실거래를 제외하고는 6억 후반에서 7억 원 초반까지 실거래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달성동에 위치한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입니다. 세대수는 1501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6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달성공원을 앞마당처럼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과 더불어 주상복합이 많은 태평로 라인의 유일한 대단지 아파트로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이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1500세대의 대단지이고 일반 분양 물건은 약 1000세대입니다. 프리미엄은 8월 무피, 9월 3천만원, 10월 3천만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3천만원 상승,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2020년 8월 분양하여 1순위 654세대 모집에 19,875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30.38대를 기록한 단지입니다. 2021년 2월 최고가 7억 4,400만 원을 기록한 후 2022년 12월 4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하락률 40%를 보였습니다. 104동 2층 남향 84호 타입 매물이 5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분양가 5억 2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1,421만 원이고 에어컨 옵션이 있는 매물로 분양가보다 3천만 원 높은 수준으로 매도하려는 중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대신동에 위치한 청라힐즈웰 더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159세대로 입주는 2023년 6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1억 원, 9월 마이너스 1억 원, 10월 마이너스 1억 원으로 시세는 8월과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서문시장역까지 도보로 5분 이내로 접근 가능하여 가깝기는 하지만 입지적으로 아쉬움이 많은 단지입니다. 우선 바로 인접한 곳에 아파트 단지가 없고 태평로 라인과 떨어진 나홀로 아파트의 소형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입주 시점에 84타입의 경우 마피 1억 2천만 원에 나와 있었으나 현재는 정리되었고 72타입 매물이 마피 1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중구에는 너무 많은 신축 단지들이 입주를 하는데 주상복합 중에도 세대수가 적은 주상복합으로 마피를 고려하더라도 매수자들이 쉽게 나타나지 않는 모습입니다. 현재 마피 1억 원 매물은 72A 타입 7층 동향 매물로 총 매매가 3억 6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삼덕동에 위치한 빌리브 프리미어입니다. 세대수는 200세대인 고급화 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입주는 2023년 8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대형 평형만 분양하였고 특이한 사항은 옵션 비용이 거의 2억 원에 육박한다는 점입니다. 옵션 비용이 상당하므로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의 호가만 보고 접근해서는 안 되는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8월 5천만 원, 9월 5천만 원, 10월 5천만 원으로 시세는 8월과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9층 104A 타입 남향 매물이 8억 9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5억 후반에서 6억 후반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4,500만 원 수준, 인테리어 특화 옵션이 1억 8천만 원 가량이므로 원 분양가는 약 8억 3천만 원 수준입니다. 지난달까지 8억 4천만 원에 나와 있던 매물이 5천만 원 시세가 상승한 상황입니다. 입주 시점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거의 8억 원대에 거래되었는데 무피 수준의 많은 거래가 있었습니다. 2020년 10월에 11억 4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으나 2022년 12월 6억 9천만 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하락률은 40%가량을 보였는데 인테리어 특화 옵션이 되지 않은 세대와 옵션을 선택한 세대 간의 기본 분양가 차이가 있으므로 단순 하락률 계산이 큰 의미는 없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창동에 위치한 대구역 제1풍경채 위너스카이입니다. 세대수는 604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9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대구역 제1풍경채는 도보 3분 거리에 수창초등학교가 있고 3호선 달성공원역까지 도보 10분 이내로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의 대규모 입주가 불안 요소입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7천만 원, 9월 마이너스 5천만 원, 10월 마이너스 5천만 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2천만 원 상승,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입주 시작한 지 거의 1년이 된 현재도 마피 매물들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102동 8층 84C타입 남서향 매물로 총 매매가는 4억 9,080만 원입니다.
분양가 대비 마피 5천만 원이지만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중도금 이자까지 고려하면 실질적인 손실은 7천만 원 수준입니다. 84단일 평형으로 분양하였고 타워형인 A타입과 판상형인 B타입 모두 2020년 12월에 최고가 7억 원까지 기록하였으나 현재는 4억 후반에서 5억 초반의 매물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 조금의 거래가 있기는 하지만 모두 중고층 매물들이고 거래 가격을 살펴보면 대부분 마피 7천만 원 수준으로 보입니다. 대구역 제일풍경채는 세대수는 600세대 이상이지만 너무 좁은 부지에 여러 동을 배치하면서 단지 배치도에 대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102동과 105동 간의 간격이 너무 좁아 102동 거실에서 105동 거실이 훤히 보일 정도입니다. 특히 뒷동의 경우 앞동에 가려 조망과 일조가 나오지 않는 세대가 많이 배치했다는 아쉬움이 있어 앞동인 104동과 105동이 선호되는 곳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태평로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입니다. 세대수는 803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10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8월 9,190만원, 9월 7천만원, 10월 7천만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2,190만원 하락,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입주 시점에 마피 매물들도 다수 있었으나 입주가 마무리되면서 시세가 많이 상승한 모습입니다. 물론 주변 신축 주상복합 입주가 쏟아지고 있어 거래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102동 4층 84호 타입 남서향 매물이 6억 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4억 8,790만원, 발코니 확장비 4,490만원, 프리미엄 약 7천만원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인 동삼가에 위치한 동인태왕 아너스 라플란드입니다. 세대수는 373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2023년 11월입니다. 소형 평수 LH 임대 물건은 101세대이고 나머지 272세대는 분양주택입니다. 그중 일반 분양을 진행한 물건은 총 40세대였습니다. 준공 승인은 23년 11월에 득하였으나 24년 5월에서야 후분양을 진행하였습니다. 특별공급 물량을 제외한 일반 분양 물량은 22가구로 22가구 모집에 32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1.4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지난달 대구광역시에서 발표한 미분양 물량을 살펴보면 중구에서 23가구가 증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대부분의 청약 당첨자들이 계약을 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평수인 59타입의 분양가만 살펴보면 최저 3억 2,150만원에서 최고 3억 4,159만원까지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은 분양가 수준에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23년 중구 입주단지 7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모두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상황인데 하반기에 입주한 단지들은 아직도 마피 매물이 꽤 쌓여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대구역 제1풍경채는 마피 5천만원 수준의 매물들이 남아있는 상황이었고 아무래도 중구는 대구 중심지에 위치하여 여러 인프라를 누리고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다는 입지적 장점으로 입주 중에 실수요자들의 진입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시세가 상승한 모습이고 거래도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구 전체적으로 입주 물량이 많고 25년까지 중구에는 입주 물량이 쏟아지고 있고 특히 주상복합 단지들은 외면을 받고 있는데 중구 또한 그런 모습입니다. 대형 브랜드 아파트인 청라힐스자이와 달성 푸르지오 힐스테이트는 프리미엄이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주상복합 단지 중 세대수가 적은 단지들은 여전히 힘을 쓰지 못하고 있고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보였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급반전이 있지 않는 이상 지금의 분위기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부동산 선진입연구소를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구 부동산 분양권과 매물 시세를 빠르고 정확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